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숲과 조망권이 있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제가 이곳에 온 것은 이 주변에 좋은 토지가 매매로 나와 있어서 그 토지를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토지의 모양이나 주변 그리고 위치 등은 위성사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성으로 보는 토지의 주변과 위치입니다. 다음은 토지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적 도면입니다. 찾아가는 길입니다. 대로에서 동서마을 방향으로 동서회관을 지나 좌측 그리고 우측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곳이 오늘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토지는 제 우측이 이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유실수 및 나무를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이곳입니다. 모과나무도 있고요. 무화과 또는 뭐 감나무 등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만 지금은 겨울이라 나무의 가지치기를 다 해두어서 정확하게 그 나무의 이름이 표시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은개나무도 있고요. 잘 갖고 놓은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이곳은 기장읍 만화리입니다. 만화리 이곳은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며 공기가 너무 좋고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물론 철마도 청정지역이라고 합니다만 이곳도 역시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청정지역입니다. 많은 개발을 하지 않고 원형 그대로 살려둔 이런 곳입니다. 주말 농장을 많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블루베리 묘목을 만들어서 매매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곳에 계십니다. 오늘 이 토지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농업 경영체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며 농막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 토지의 제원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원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직 토지플러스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 만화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천육백사십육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사백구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그리고 개발제한구역에 속해 있는 토지입니다. 농지법 제팔 조의 규정에 적용되는 농지로서 농막이 가능한 면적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십만 원, 평당 칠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금액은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제가 보건대 아, 이곳은 조망권도 있을 뿐더러 공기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여기 숲을 기준해서 저 위쪽으로 돌아서 다시 돌아 내려올 수 있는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촬영이나마 여기서 이 토지의 촬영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